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세킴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음식에 대해서 볼게요. 이 각 우리나라 음식을 영어로 뭐 어떻게 말할 수 있을지. 여러분이 음식점 가갖고 뭐 이제 뭐 회식을 하거나 외국인 친구랑 술 한잔 하거나 할 때 이 음식 메뉴 소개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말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줘야 할 거 아니야. 그죠? 그런 거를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자, 음식은 일단 food죠. Food. Food라고 하는데 전통 음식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된장찌개, 김치찌개 이런 거. 외국인들한테 소개해주고 싶은 우리만의 음식 그런 것은 영어로 또 뭐라고 하냐면 cuisine 그래요. Cuisine. Cuisine 그러면 전통 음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So 된장찌개 is Korean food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된장찌개 is Korean cuisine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프로페셔널한, 좀 더 원어민적인 표현이에요. 오케이? 자, 그리고 음식은 그냥 food죠. Food. 근데 meal 그런 표현이 있죠. Meal은 식사예요. 그래서 참고하세요. 음식은 food는 모든 걸 다 포함하는 거고 meal 그러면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이제 세분화시켜서 우리가 말하는 거죠. 자, 소고기. 소는 영어로 cow죠. 고기는 meat고 그러면 cow meat인가요? 그러지 않아요. 소고기는 영어로 beef. Beef라고 그러죠. 근데 다 큰 소는 우리 cow라고 그러고 그거에 그 다 큰 소를 잡은 고기는 소고기는 beef라고 하잖아요. 송아지는 뭐라 할까요? 송아지는 영어로 calf라고 그래요. Calf. 근데 어린 송아지를 잡은 고기 이건 좀 비싼데 뭐든지 어린 고기들이 맛있잖아요. 육질이 부드럽고 세포가 부드럽기 때문에 아주 야들야들하기 때문에 그럼 송아지 고기는 영어로 veal 그래요. Veal, veal. 옛날에 저도 30살 때 한번 종로에서 유명한 탑클라우드라고 지금도 있나? 33층짜리 종로에 그 뼈다귀 건물, 종각역에 있는 큰 건물 꼭대기 가면 돌아가는 레스토랑 있었거든요. 거기서 송아지 고기 한 접시에 한 8만 원인가 예, 사 먹고 그랬었는데 <laughs> 좀 잘 나갈 때 그죠? 그래서 아무튼 veal 그래요. Veal. 자, 돼지고기. 돼지고기. 돼지는 영어로 pig죠? 고기는 meat고. 그러면 pig meat인가? 아니에요. 돼지고기는 영어로 pork. Pork랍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soul food, 삼겹살. 삼겹살은 영어로 뭐라 할까요? 누구는 막 three step pig meat 그렇게 생각하지 지금. 그러면 안 돼. 바로 삼겹살이 돼지 어느 부분이지? 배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배는 영어로 뭐지? 응? 여자분들 막 춤추잖아 이거. Belly dance라고 하잖아. 영어로 배꼽이 영어로 뭐예요? Belly button. 그러니까 belly가 배잖아. 배 아프다 할 때 stomach ache라는 표현도 있지만 bellyache라고도 한다니까. 그러니까 돼지의 배 부분이 삼겹살이니까 belly pork죠. 뭐라고요? Belly pork. 그럼 삼겹살이에요. 좀 친구들한테 아는 체 하세요. 앞으로 이 강의 듣고 나서 삼겹살 먹을 일 있으면 곧바로 친구들하고 삼겹살 구우면서 "야, 너 삼겹살 영어로 뭐라는 줄 알아? 뭐라 그러는데? Belly pork라고 그래. 그럼 친구가 "너 여기서 어디서 배웠니?" 그러면 조셉김 쌤한테 배웠다 하세요. 예.
닭고기 영어로 chicken이죠. 닭은 재밌는 게요. 다 큰 닭도 chicken이고 병아리도 chicken이고 닭고기도 치킨이에요. <laughs> 쉽죠? 근데 살아있는 닭은 셀 수 있으니까 한 마리면 관사 a 붙여갖고 a chicken이고 닭 두 마리면 two chickens죠. 근데 닭을 푹 익혀고 삼겹살, 삼계탕 끓이거나 이렇게 해갖고 뜯어 먹으면 그때 뜯으면 그때는 뭘까요? 그때는 셀 수 없으니까 음식이니까 a piece of라는 조수사를 붙여야 돼요. 조수사. 그래서 닭고기 한 점은 a piece of chicken. 닭고기 두 점, two piece of chicken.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익혀 먹는 닭, 이거 닭이 고기가 된 것은 살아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불가산명사, 셀 수 없습니다. 그때 S 붙이면 안 된다는 거 알아두세요. 하지만 살아있는 닭일 때는 S를 붙일 수 있다. 살아있으니까. 알아두시고. 양고기, 양은 영어로 볼까요? Lamb이죠. 근데 양도 두 종류가 있어요. 큰 양은 sheep이라고 그래요. Sheep. 어린 양은 lamb이라고 그러고. 그럼 다 큰 양, sheep의 고기는 mutton이라고 그래요. Mutton. Mutton은 약간 노린내 나고 맛이 없어요. 근데 아무튼 뭐 양꼬치에서 먹고 뭐 그렇게 하는데 mutton. 근데 이제 어린 양은 영어로 뭐라죠? 기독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린 양으로 비유하기 때문에 뭐 찬송 이런 데 보면 많이 나오는데 이 단어. 뭐 미국 CCM 보면 lamb, lamb이라고 그래요. lamb. 어린 양을 lamb이라고 그러는데 그 어린 양 lamb의 고기는 똑같이 lamb이에요. 알겠죠? 큰 양은 sheep이고 그 sheep의 고기는 mutton. 어린 양은 lamb인데 그 어린 양의 고기는 똑같이 lamb. 쉽죠? 자, 오리고기. 오리는 duck죠? 말 그대로 duck meat입니다. 외국 사람들은 오리를 이렇게 많이 먹진 않아요. 한국인이 참 이거 사랑해요. 사랑하죠, 오리. 한국인과 중국인들이 참 많이 먹죠, 오리고기. 일본인도 먹긴 하는데 우리 한국인만큼 많이 먹긴 하겠어요. 한국인이 많이 먹죠, 참. 그렇죠? 네. 삼겹살 했고요. 야채. 야채는 vegetable이죠. Vegetable. 여러분 그 삼겹살 구워 먹을 때 그냥 먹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않죠? 그냥 먹는 사람보다 사실 그냥 먹는 사람은 거의 없죠. 요즘은 다 쌈 싸 먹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인 친구들한테도 막 소개해 줄 때 쌈을 주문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딱 쌈을 들고 소개해 줘야 할 거 아니야. 그럼 외국인 친구가 "야, 그거 뭐냐?" 딱 내가 상추를 들고 있어. 근데 "Hey, what is that?" 그러면 뭐라 그래요? 상추 영어로 lettuce. Lettuce라고 그러고 깻잎. 깻잎 뭘까요? 깨가 뭐야, 깨? Sesame. Sesame. 미국에서 되게 유명한 영어 유치원 미국 PBS 방송국이라고 있어요. 공영방송, 공익방송 있어요. PBS 방송국에 유치원 방송 있습니다. 우리나라처럼 뽀뽀뽀 같은 건데 선생님도 어렸을 때도 봤거든요. 미국 방송에서 Sesame Street이라고 있어요. Sesame Street. 뭐 How to get to the Sesame Street 뭐 이런 노래 나오는데 하여튼 그 sesame 그러면 참깨란 뜻입니다. 그래서 sesame oil 그러면 참기름이에요. 참기름. 그런데 그러면 깻잎이니까 이파리가 뭐예요? Leaf죠. 그럼 말 그대로 깻잎이 뭐였어요? Sesame leaf. 그죠? Sesame leaf. 참 깻잎이 여러 개면, 여러 장이면 sesame leaves. F 끝나는 단어의 복수형은 F를 빼고 VES 붙이면 되는 거니까 sesame leaves 그러면 되겠죠? 명심하세요. 상추, lettuce. 깻잎, sesame leaf. 이렇게 하고 딱 거기 쌈 싸 먹자 하면 돼요. 자, 뭐 쌈도 뭘까? 쌈. Wrap, wrap it up 그러면 돼요. 그냥. 이렇게. You put a piece of pork into the lettuce or sesame leaf and wrap it and eat it. 그게 쌈이에요. 김치찌개. 김치는 우리 다 알고 찌개는 영어로 볼까요? 스튜라고 그래요. 그러면 김치로 만든 찌개니까 뭐겠어요, 영어로? 김치찌개는 kimchi stew. Kimchi stew. 그럼 된장은 영어로 볼까요? Soybean paste라고 그래요. Paste는 끈적끈적한 거고 soy가 콩이니까 soybean. Soybean이 콩이니까 soybean paste는 된장이거든. 그러면 된장을 넣어서 끓인 찌개니까 soybean paste. Soybean paste stew 그러면 돼요. 다시 한번 soybean paste stew 그러면 된장찌개. 만두는 영어로 dumpling, dumpling이라고 그러고요. 떡국. 떡이 말 그대로 우리 쌀로 만든 떡, 그 케이크니까 rice cake죠. Rice cake. 국은 soup이고요. 그러니까 국은 약간 맑은 거니까 soup이고요. 찌개는 좀 걸쭉하잖아요. 그런 건 스튜라고 그래요. 그래서 떡을 넣은 국이니까 rice cake soup. 뭐라고요? Rice cake soup. 삼계탕은 ginseng chicken soup이라고 하더라고요. Ginseng chicken soup. 그렇게 얘기하면 다 알아듣고. 자, 생선. 살아있는 물고기는 fish. 죽은 생선도 fish인데 옛날에는 살아있는 물고기는 한 마리면 a fish고요. 두 마리면 two fishes였거든요. 근데 현대 영어에서는 살아있던 죽어있던 물고기는 다 그냥 fish예요. Fishes라는 es 안 붙입니다. 알겠죠? 단복수가 똑같은 단어가 fish라는 거. 이 정도 명심하시고 하여튼 이 용어들, 음식 용어들 자꾸 자꾸 memorize 연습하셔갖고 practice 하십시오. 그래서 나중에 American 친구들 만났을 때 레스토랑에서 practice 연습하시면 굉장히 여러분한테 유익할 거예요. It'll be beneficial for you. Alright? So thank you so much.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